어, 거- 걸어서 가면 돼요.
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 박홍영 한국공자문화센터 총재, 이옥혜 예술부장, 전춘화 홍익대 교수, 임학 서예가 등 일행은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검단산을 찾아 봄철 산행에 하였다.
우리 금단산 가요.
아, 봄이 왔네, 봄이.
금단산 가요.
날씨가 너무 좋다, 날씨.
이게 하트로 팍팍팍팍 하라.
이번 산행은 사월 십육 일 제주도 한라산 등반을 위한 체력적 준비를 하는 것이다.
네,
봄빛이 가운데 일행은 산꼭대기를 향해 출발하였다.
버스까지 있어서
你你还今天不知道这个为什么上这个山呢？ 오늘은 일인산 하나 올라, 험한 산 올라가야 우리가 제주도 올라간다 말아 지금.
그냥 이게 또
그래?
이렇게 높은 등상에, 금단산 등상에 이런 샘물이 있습니다.
뭐야? 막걸리 하나 한 살 하나씩 지고 올라가야 되겠어요.
알았어.
음, 네, 好酸. 음, 맛있어. 뭐지?
검단산은 높이 육백오십칠 미터로 남북 한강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정상에서는 팔당호수 경치와 팔당댐을 한눈에 볼 수 있다. 이번 산행을 통해 한국공자문화센터 회원 선생님들은 체력을 단련하고 공자학당 설립 오 주년을 맞아 한라산 등반을 위한 실전 훈련을 실시했다.
아이고, 我们总算团结一致啊，登上了最高顶峰。
대단한.
仁者乐山。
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해야지.
우와. 你看这个首尔和京畿道，啊，一目了然，在这个我们那个钱塘山的上面。